채널에 다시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현대가 선보이는 차세대 패밀리 MPV 중 가장 미래지향적이고 가장 고급스럽고 가장 가족 친화적인 모델을 깊게 살펴보려고 합니다. 바로 2026 현대 스타리아입니다. 흔히 움직이는 호텔이라고 불릴 만큼 이번 신형 스타리아는 편안함, 공간, 디자인 모든 면에서 완전히 새로운 수준을 보여줍니다. 현대는 스타일과 기술에서 과감한 변화를 시도하며 마치 프리미엄 라운지를 그대로 옮겨놓은 듯한 차량을 완성했습니다. 지금부터 2026년형 스타리아가 가족 여행의 세계를 어떻게 바꿔놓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2026 스타리아를 처음 마주하는 순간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것은 놀라운 외관 디자인입니다. 전면부는 미래지향적인 우주선 느낌을 그대로 담아냈습니다. 길게 뻗은 LED 라이트바는 수평으로 매끄럽게 빛나며 차량의 시그니처 아이덴티티를 만들어줍니다. 그릴은 이전 모델보다 훨씬 세련되게 다듬어졌고 범퍼와 자연스럽게 이어지며 매끄러운 인상을 줍니다. 헤드라이트는 아래쪽으로 배치되어 더욱 강렬한 존재감을 보여주며 전체적인 전면 디자인은 마치 SF 영화에 등장할 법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현대가 추구한 미래적인 감각이 그대로 드러난 모습입니다. 측면으로 넘어가면 스타리아의 미니멀하고 깔끔한 디자인은 그대로 이어집니다. 낮은 벨트라인과 거대한 창문은 외부에서도 내부에서도 탁 트인 개방감을 제공합니다. 측면 라인은 불필요한 요소를 줄이고 공기역학적으로 다듬어져 더욱 매끈합니다. 긴 휠베이스는 차량의 안정감과 실내 공간을 동시에 강화해주며 패밀리 사용자를 위한 넓은 슬라이딩 도어는 탑승 편의성을 크게 높였습니다. 새롭게 디자인된 알로이 휠은 전체적인 외관을 한층 더 고급스럽게 완성합니다. 후면부 역시 프리미엄 감성을 그대로 이어갑니다. 수직형 LED tail lamp는 밤에도 강렬한 존재감을 보여주며 스타리아만의 미래적인 느낌을 완벽하게 표현합니다. 대형 테일게이트는 짐을 싣고 내리기 매우 편리하며 캠핑 장비나 여행 가방을 넉넉하게 적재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합니다. 리어 범퍼는 더욱 세련되게 다듬어졌고 크롬 포인트가 고급스러운 마무리를 더합니다. 전체적인 후면 디자인은 미래지향적이면서도 심플한 완성도를 보여줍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마치 1등석 라운지에 들어온 듯한 느낌을 받게 됩니다. 캐빈은 이전보다 더 넓고 더 밝고 더 고급스럽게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파노라믹 창문은 탁월한 개방감을 제공해 장거리 이동도 편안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디지털 클러스터와 최신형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사용 편의성과 연결성을 대폭 향상시켰습니다. 시트는 쿠션감이 훨씬 좋아졌으며 reclining 기능도 강화되어 장시간 앉아있어도 피로감을 최소화합니다. 고급 가죽 시트 옵션도 선택 가능하며 7인승, 9인승, 11인승 구성으로 가족 형태에 따라 맞춤 선택이 가능합니다. Ambient light는 야간 주행 시 더욱 안락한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성능 면에서도 2026 스타리아는 실망시키지 않습니다. 개선된 디젤 엔진과 부드러워진 가솔린 엔진이 제공되며 가속감과 정숙성 모두 한층 발전했습니다.
새롭게 조율된 서스펜션은 도로 충격을 더 부드럽게 흡수해 주어 장거리 여행이나 도심 주행 모두에서 안정적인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스티어링 반응도 향상되었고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감지, smart cruise control 등 다양한 첨단 안전 사양이 추가되어 가족 모두가 더 안전하게 여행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가격은 트림, 좌석 구성, 엔진 옵션에 따라 달라지지만 신형 스타리아는 프리미엄 MPV답게 그 가치에 걸맞은 가격대를 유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경쟁력 있는 가격 포지셔닝을 유지하려는 현대의 전략 덕분에 동급에서 높은 가성비를 기대해도 좋습니다. 가격 대비 넓은 공간, 고급 편의 기능, 최신 기술 등을 모두 누릴 수 있는 모델로 평가됩니다. 2026 스타리아를 고민하는 분들에게 몇 가지 추천을 드리자면, 대가족이거나 자주 여행을 다니는 분들, 편안한 공간과 여유로운 실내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분들에게 스타리아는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외관 디자인이 매우 독특하고 미래적이기 때문에 도로에서 존재감을 드러내고 싶은 분들에게도 잘 맞습니다. 단, 자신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좌석 구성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편안함을 중시하면 7인승, 균형을 원하면 9인승, 최대 탑승 공간이 필요하면 11인승이 적합합니다. 주행거리가 많은 분들은 디젤 엔진을 고려하는 것도 좋은 선택입니다. 오늘 리뷰를 마무리하자면 2026 현대 스타리아 MPV는 현대 패밀리카 시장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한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미래적인 디자인, 고급스러운 실내, 향상된 성능, 다양한 좌석 구성까지 모든 요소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며 진정한 움직이는 호텔이라는 별명을 자랑할 만한 차량입니다. 스타일, 편안함, 기술, 실용성, 이 모든 것을 동시에 원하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